아, 곽춘식 궁. 아, 일단 주르르 살아남고요. 아, 도파민 박사 밀리면서. 아, <laughs> 도파민 박사 치였어요. 자, 주르르 렌트게님 새우튀김 축하드립니다. 야, 뭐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세돌이 다 됐냐, 신기하게. 생각보다 고맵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아홉 시 반에 브이알챗에서 초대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릴파 고세구 영퍼? 어떡해. 안 돼. 어, 운 너무 좋은데요, 세구님.
우와.
꼴등으로 시작하는데 압도적 일 등으로 통과!
오.
왁타버스 합방 릴파는 못 해봤다네. 릴파는 못 해봤다네.
아직 기다리고 있을게요.
릴파 언니는 못했다네.
크.
나는 방포 탈출했다네. 아직도 왁타버스 한번 한 번도 못 해본 사람 있나?
세구세구는 행운으로 일전도 기대합니다.
에? 릴파님이 있다고요? 음, 몰랐네. 알았으면 이런 드립 안 쳤지. 있었구나. 음, 미안 미안.
어, hi, 고아.
아, 예.
아, 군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릴파님.
네.
굉장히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아, 네.
<laughs> 아, 아, 가세요.
아, 안 됐어요.
<laughs>
님.
예. 들어가세요, 릴파님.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여섯 명 정도 뽑아볼게요. 음. 아, 출발했습니다. 가장 뒤에서 출발한 것은 렌트게늄. 자, 선두는 징버거. 하지만 뭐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예. 자, 여기서 굉장히 치열한데요, 이거. 아, 프리터 필살기! 아, 역풍! 아, 역풍도 뚫고 나가는 프리터! 어, 지금, 어, 릴파님 들어오겠는데요? 뭐죠? 프리터, 릴파, 풍신, 해루석, 비즈니스킴, 막파고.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프리터, 릴파, 비, 비즈니스킹, 막파고, 풍신. 어, 이세돌, 이세돌 최소 두 명 보장이니까 고맨.
드디어 일 파! 드디어 일 파! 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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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일 파!
어.
아니야.
드디어 릴파님이 탈출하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왁타버스 합방 한번 해보겠네, 릴파님하고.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